안녕하세요. 건강한 비만 치료를 연구하는 한의사 허예림입니다. 저희 진료실에 오셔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다이어트 약은 안전한가요? 다이어트 한약은 부작용은 없나요? 인데요. 요즘 워낙 많은 정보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개원 이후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자라는 목표로 진료를 보고 있는데요. 그동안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안전한 약은 없습니다. 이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전문가의 처방 아래 적절한 용량으로 사용하셔야만 하는데요. 우선 비만약은 그 작용 기전이 모두 다릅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나비약으로 알고 있는 디에타민의 경우 뇌에 작용해서 식욕을 조절하는 약이고요. 요즘 유행인 위고비나 이전의 삭센다와 같은 지엘피 원 호르몬 유사체는 포만감을 주어서 식욕을 조절하게 됩니다. 다이어트 한약은 마황이라는 재료를 주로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이 마황은 교감신경에 작용을 해서 포만감을 주어서 식욕을 떨어뜨리고 체지방을 분해하는 등의 다이어트 효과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떤 약이든 과도하게 쓰거나 필요하지 않은 사람에게 쓰면 분명 부작용이 있다는 점입니다. 위고비는 고도비만 환자의 당뇨 치료제로 만들어진 약인데요. 내가 만약 표준 체중인데도 이 위고비를 사용하시게 된다면 당연히 부작용이 나타나실 수밖에 없겠죠. 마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독으로 무분별하게 쓰게 되면 당연히 부작용이 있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건강기능식품에는 지금 현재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천식 치료제라든지 감기약에도 마황에서 추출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처방 아래 적절한 용량으로 쓰고 또 불편한 점을 보조해 줄 수 있는 약제를 함께 쓰신다면 부작용 없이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마황은 무조건 위험하다든지 위고비는 안전하다든지 라는 말은 모두 틀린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이 약을 사용하는 기간 동안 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교정해준다는 방향으로 약의 도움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충분히 안전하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건강한 다이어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